내일부터는 등박사지 꼭 해가지고.
자, 그럼 오늘 경기의 승리 투수 곽빈 선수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팬분들의 목소리가 잘 들리네요. 다 들리죠 지금 여기서. 예. 자, 팬 여러분들께서 잘생겼다, 뭐 멋지다 여러 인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팬분들께 오늘의 승리 소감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곽빈입니다. 네, 오늘 1회부터 쉽지 않은 경기였는데 끝까지 믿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요, 곽빈 선수 중간에 이제 웃음을 좀 되찾아서 다행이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또 마운드에서 내려오면서 김재호 선수한테 뭐 이것저것 물어보는 것 같기도 하고 대화하는 모습도 있었던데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눴던가요?
네. 일단 제 던지는 걸 재호 선배가 바로 뒤에서 볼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제 뭐 팔 각도나 이렇게 이제 폼을 좀 물어본 것 같아요.
포지션이 유격수 자리에서. 아, 그래요. 그러고 나서 무실점으로 잘 또 막았어요. 그 이후에 좋은 또 오늘 경기를 보여줘서 감사드리고 팬분들이 오늘 너무 신나게 보셨어요. 예, 타선에서도 도움도 많이 받고 어떤 선수에게 좀 도움이 좀 고마움을 좀 느꼈던 경기였나요 오늘?
오늘 일단 야수 형들 전체적으로 다 저 많이 도와줘서 고맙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팬들한테 제일 고맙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오늘 기존의 야구를 좋아하는 팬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만 특히나 제주에서 올라온 학생들이 많았었어요. 지금은 이제 10시가 다 돼서 먼저 귀가를 했습니다만 또 우리 베어스TV를 통해서 볼 수 있으니까 내일 또 제주도에서 학생들이 온다는 소식을 좀 제가 접했거든요.
네.
그래서 제주 학생들에게 특별히 감사 인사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희 두산 베어스라는 팀 절대 잊지 마시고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멘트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온 학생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렇게.
제주도에서 온 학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아, 끝 인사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을밤 팬분들 잠 잘 주무시라고 인사해도 되고요.
추운 날 감기 걸리지 마시고 따뜻하게 자고 항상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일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팬분들께서 옷깃 단단히 여미시고 돌아가시고 마지막 포토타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포즈? 학생 때를 생각하면서 학생들을 위해서. 아하하, 핫하다 핫하다. 아, 곽빈 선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4타점 3안타. 혼자서 4타점. 장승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오늘 장승현 선수와 이렇게 그라운드에서 인터뷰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또 팬분들께서 너무나 반갑게 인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장승현 선수 오늘 4타점 3안타의 경기를 펼쳤습니다. 팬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년에는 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올해는 못 보여드렸는데 오늘 팬분들께 좀 좋은 선물을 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승현 선수의 이런 활약이 두산베어스 팬분들에게 너무나 기쁜 소식이고 또 좋은 모습이니까 팬분들이 후반기에 이제 막바지로 갈수록 장승현 선수의 이런 또 플레이 때문에 행복해하고 계십니다. 본인은 오늘 어땠어요?
저도 요즘에는 좀 자신감이 조금 없었는데 팬분들께서 잘하는데 왜 그런 생각을 하냐고 했었는데 그런 말씀을 해주실 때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조금 더 남은 경기 있지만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팬분들의 말이 맞아요. 확실합니다. <laughs> 잘하는데 왜 그럽니까? 예, 이런 팬분들의 말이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장승현 선수가 조금 더 이런 모습 이어나가줄 거라 생각이 되고, 오늘 믿겨요? 4타점?
아니요, 잘 믿기지가 않습니다. 저는 비니가 점수 안 준 걸로 더 만족한데 이런 행운까지 나와가지고 좀 행복합니다.
사실은 타석에서 4타점도 있지만 곽빈 선수는 오늘 또 잘 리드해줘서 무실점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리드가 좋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비니를 좀 잘 알기 때문에 1회 조금 안 좋았던 모습을 보고 바로 비니한테 말했는데 비니가 그걸 잘 알아듣고 잘 따라온 것 같아요.
오늘 곽빈 선수의 미소를 찾아준 남자군요. 아, 곽빈 선수의 미소를 찾아준 장승현 선수. 팬분들께 인사드리고 오늘은 이것으로 좀 인터뷰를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만나기를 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 단상에 좀 올라와 보고 싶었는데 작년에는 이런 게 없어서 올해는 좀 이런 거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지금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 남은 경기 이런 자리 많이 올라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팬분들의 응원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장승현 선수 마지막 포토타임이 있는데 포즈 혹시 생각한 거 있어요? 팬분들을 바라보면서 이제 하는 포즈긴 한데 뭐 시간을 조금 드릴 테니까 천천히 생각해 보시고 생각난 거 있어요?
아니요, 생각은
생각은 지금 안 나요? 그러면
하트를 해달라는데.
팬분들께서 요청이 좀 하트가 많으니까 그럼 제가 마이크를 건네받을 테니까 팬분들을 바라보면서 눈에 사랑을 듬뿍 담아서 하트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분들 장승현 선수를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두산 베어스의 배터리로 열심히 또 활약해 주기를 잘 해줄 것.
강민 선수, 일단 인터뷰 한 번만.
정말 좋습니다.
어머. <laughs> 네, 알겠습니다.
마이크예요. 승진 선수, 오늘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셨는데 오늘 경기 소감 한마디만 들려주세요.
네. 진짜 오늘은 운이 좋았어. 타자들이 빨리빨리 치고 주워가지고 제가 원래 운이란 말은 안 쓰는데 오늘은 진짜 운이 좋았어.
오늘 승진 선수가 멀티 이닝 소화해주는 모습 보면서 우리 팬분들께서 승진 선수의 좀 부활? <laughs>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승진 선수 입장에서 오늘 공은 한 몇 점짜리였어요?
몇 점 잘했냐고요?
몇 점, 어느 정도 점수?
오늘은 그래도 뭐 100점이죠. 깔끔하게 그래도 멀티 이닝 계속 원래 그전에 못 막았었는데 멀티 이닝 던지면은 오늘 깔끔하게 막아가지고 100점 주고 싶습니다.
어떤 점이 좀 잘 됐어요? 운이 좋았다고는 했지만 승진 선수 공이 좋았으니까 잘 들어간 것 같아서.
네. 그냥 계속 스트라이크만 던지자 하고 가운데 보고 자, 평소보다 더 전력으로 던졌습니다.
좀 더 자신감 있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군요.
그렇죠, 네. 그냥 볼 되더라도 자신 있게 전력으로 던지자. 네. 그냥 그런 식으로 던졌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팬분들께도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왜 그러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못할 때나 잘할 때나 응원해 주시는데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오늘처럼 잘 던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셔서 일단 축하드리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소감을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1회 좀 안 좋게 흘러갔는데 일단 저희 주전 포수인 세혁이 형한테 일단 좀 미안하다 생각하고요. 세혁이 형이 원래 세혁이 형은 뭐 볼 배합을 잘 했는데 제가 그곳에 못 던져서 운도 안 좋게 맞고 그냥 제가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네, 세혁이 형한테 일단 죄송하고 일단 그리고 팀이 이길 수 있어서 네, 정말 감사합니다.
방금 전에 1회 초 많이 아쉬움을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초반에 좀 제구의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던 걸까요?
아니, 제구, 네, 그렇죠. 네, 원하는 곳에 잘 안 들어갔으니까 네, 그랬던 것 같아요.
1회 투구수 좀 많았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 비하면 좀 길게 이닝을 끌고 가셨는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어떤 것 때문일까요?
네. 제가 공을 오늘 뭐 엄청 좋은 컨디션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그걸 인정하고, 아, 빨리 내 공이 별로 안 좋아서 계속 파울 파울 나고 하니까, 아, 빨리 인정하고 그냥 인정하고 그냥 빨리빨리 카운트 잡자, 그냥 빨리 치라고 주자 이렇게 생각해서 계속 볼 개수도 조금씩 줄이고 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마인드를 바꿨던 게 2회 때부터 계속 실점 없이 끌고 갈 수 있었던 방법이었을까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109가 넘은 시점에도 시속 150km 넘는 공들을 계속 보여주고 계시더라고요.
네.
기록 보니까 올해 시즌 지나면서 점점 평균 구속이 올라오는 것 같던데 혹시 알고 계셨어요?
네. 아, 네, 봤어요. 네.
혹시 힘에 부칠 법도 한 시점이긴 하잖아요.
네.
그럼에도 빠른 공을 던질 수 있는 이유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제 투구 밸런스에 자신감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냥 제가 노력, 그냥 연습량도 늘리고 하니까 공 스피드도 따라오고 그냥 제 자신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자신감을 좀 찾게 된 게 이유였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경기가 데뷔하고 한 경기에 가장 많은 공을 던진 날이었다고 알고 있어요.
네. 네.
좀 많은 공을 던졌음에도 6회를 좀 마무리하고 내려가고 싶다는 의지가 좀 많이 보였거든요.
네, 네, 맞아요.
어떠셨어요, 실제로?
감독님이 아마 투아웃 되고 이제 바꾸라고 했는데 2루타 맞고, 제가 책임지겠다고 감독님께 제스처를 했는데 감독님이 저를 믿고 해주셨는데 물론 결과는 못 막았지만 그냥 5회 끝나고 나서 6회 올라오면 그냥 주자만 깔고 내려오지 말자, 그냥 투어 잡고 내려와도 되니까 그냥 주자만 깔고 내려오지 말자 했는데 좀 그게 안 됐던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려오고 나서 아쉬움을 계속 표현을 하셨던 거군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좀 빈 선수에게 개인적으로 고마운 선수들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선수들에게 제일 고마워요?
네. 솔직히 야수 형들한테 다 고맙고, 그리고 명신이 형한테도 고맙고, 그다음에 승현이 형도 정말 수고하고 고맙고 했습니다.
한 명만 꼽을 순 없나요?
한번 뽑을 순 없어요 지금.
모두에게 고맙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우리 팬분들이 올 시즌 곽빈 선수 한 단계 더 올라서는 모습을 함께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함께해 주시고 계신 팬분들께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계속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계속 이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유지하고 열심히 할 테니까 계속 제가 못해도 열심히 끝까지 계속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요?
네. 힘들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너가 밑에고 내가 여기야. 그리고 승선이 그리고 이렇게 했지. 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쉽다.
아쉽다. 같이 있을 때 했었어야 되는데.
그땐 진짜 시간이 없었어.
이분이 거부하셔가지고.
그래. 내가 했잖아.
이게 누구세요?
그러게요.
<laughs> 누구세요?
중계에서 무슨 얘기하고 왔어요?
네?
인터뷰에서 무슨 얘기하고 왔어요?
인터뷰에서요?
네.
뭐라고 했는지 까먹었어요. <laughs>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오늘 경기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오늘 소감, 저는 비니가 잘 던져서 기분이 좋습니다. 내일 원준이도 좀 잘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좀 타격적인 측면에서 SSG전에 이어서 오늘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좀 어떻게 변화를 줘서 온 부분이 있었던 걸까요?
이정훈 코치님께서 많이 좀 지도해 주시고 감독님께서 저를 믿으니까 그래도 내보내셨는데 그 믿음에 좀 보답을 하고 싶어가지고, 네, 재한 형이나 재호 형이나 형들도 기술적으로 좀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그거에 좀 머리에 박혀서 조금 그거에 중점을 뒀는데 좀 좋은 결과가 있었어요.
특히 어떤 게 좀 기억에 남아요? 가르쳐 주셨던 것들 중에.
오늘 재호 형이 얘기했는데 그거를 해보려고 했는데 재호 형이 매 타석마다 그게 된다고 좋다고 해주셔가지고.
뭔지는 비밀입니까?
비밀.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예상보다 좀 빠르게 투입이 됐을 것 같은데 좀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갑자기 나가서 조금 좀 긴장도 하긴 했는데 그래도 믿으니까 저를 빨리 내보내셨으니까 저도 비니를 좀 잘 알기 때문에 비니가 좀 1회 안 좋았던 걸 보고 그거를 바로 얘기했는데 비니가 바로 알아듣고 잘 캐치했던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좀 <laughs> 기회가 찾아온 거였잖아요. 심기일전에서 나왔을 것 같은데 어떤 마음으로 나섰을까요? 그냥 믿음에 부답하자 이런 마음이었을까요?
네, 근데 최근에 좀 자신감이 좀 떨어져 있었는데 가족들도 그렇고 팬분들이 이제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거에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어떤 말이 좀 생각나요? 팬분들께서 해주셨던 말 중에?
잘하는데 왜 표정이 좀 안 좋다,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 좀 자신감 좀 가져라, 약간 이런 얘기들이 많았어요.
승현 선수의 오늘은 약간 자신감과 믿음 이런 게 좀 도움이 많이 됐나 보네요. 알겠습니다. 작년에요. 찬스 상황이 유독 잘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오늘도 유독 찬스가 많이 왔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첫 타석에 좀 빗맞은 타구였는데 그게 빠져나가면서 운이 좋아서 계속 나중에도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운이 좋았던 것 말고도 좀 클러치 상황에 자신이 있다 이런 건 없을까요? 작년에 보여준 게 있으니까.
근데 제가 안 좋을 때 보면은 제가 생각했던 공을 파울이 나거나 그런데 오늘은 제가 생각했던 공을 바로바로 앞으로 나가가지고 그래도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오, 네, 알겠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올해 조금 쉽지 않은 시즌을 <laughs> 아이고, 죄송해요. 보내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도 1, 2군 오가면서 승현 선수 개인적으로 또 느끼고 성장한 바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수비가 좀 강점이긴 한데 그거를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2군에서부터 조금 더 초심을 좀 잡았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두산 하면 포수 왕국으로 불리던 팀이고 지금도 또 새로운 포수들이 또 들어올 예정이기도 하잖아요. 다가오는 포수 경쟁, 우리 승현 선수의 <laughs> 각오 한마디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경쟁할 준비가 언제든지 돼 있으니까 와가지고 같이 열심히 하면은 같이 좋은 시너지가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랜만이라 좀 길게 해봤어요.
좀 정신이 없어요.
<laughs> 그래도 말씀을 작년보다 잘하시는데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오늘 강률 선수 복귀하셨잖아요.
네.
복귀 소감을 좀 들려주시죠.
아, 6월에 빠져가지고 너무 오래, 오래 있다가 이제 올라왔는데 이제 한 16경기 정도 남았는데 그래도 늦게 올라왔지만 뭐 시즌 내년도 계속 이어지는 거니까 연장이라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잘 준비하면서 잘 남은 경기 마무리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간 혹시 어떻게 지내셨는지.
네. 이천 출퇴근하면서 지냈습니다. 네.
세 달 조금 넘었죠. 세 달 만에 잠실 마운드에 서니까 강률 선수도 감회가 좀 남달랐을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뭐 수술하고 막 되게 오랜만에 마운드에 올랐을 때도 있었지만 또 올해는 시즌 사이에 한 3개월 정도 또 빠져서 되게 한편으로 잠실에 출근할 때 되게 설레었고 네, 잠실이 뭔가 좀 오랜만에 어색했어요, 많이.
오늘 좀 어색하다고 하신 것과 달리 실점 없이 또 복귀 경기 잘 마무리하셨잖아요.
네.
오늘 경기는 또 어떻게 준비하셨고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솔직히 지금 컨디션이 100%는 아니기 때문에 뭐 좋았을 때만큼 제가 바라진 않았고 그냥 지금 몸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그냥 제 공만 던지자고 했는데 그냥 오늘 결과만 그냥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좀 많이 아쉬우셨나 봐요. 말씀하시는 게.
저요? 네, 아무래도 지금 막 부위나 이런 게 정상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씩은 이제 좋아지고 있는 중이라서 네, 유연을 삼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몸 상태가 아직 100%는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상태인지 조금 알 수 있을까요?
지금 통증 있고 그런 건 아닌데 아무래도 조금 6월부터 올해 아무래도 마운드에서 피칭을 못했었기 때문에 지금 적응 단계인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팬분들께서 이 강율 선수 딱 등장곡이 울려 퍼지는 순간 엄청 기뻐하시는 모습이었거든요. 우리 팬분들 많이 기다려주셨으면 한마디 보내주세요.
저도 빨리 잠실 마운드에 서고 싶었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팬분들한테도 너무 죄송하고 팀에도 너무 죄송한데 늦었지만 남은 경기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으로 마운드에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됐어요?
<laughs> 네.
네.
<laughs> 자, 일단 오늘 경기 소감 한마디 들려주시죠.
일단 팀이 승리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일단 오늘 경기 귀한 역전 적시타를 때려내셨잖아요.
네.
그 상황 돌이켜보자면 민혁 선수 혹시 어떠셨는지.
전타석에 삼진을 먹어가지고 그래도 <clears throat> 쉽지 않은 투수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좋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거의 관심이 집중되는 상황을.
아니,
<laughs> 최근 타율이 4할이 넘는 걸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안 몰라요.
네, 최근 10경기 타율이 4할이 넘는데요.
몰랐어요.
그리고 지난 SSG 경기 때 멀티 홈런도 또 치시고 좀 타격적으로 계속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계셨는데 어떤 걸 좀 특히 신경을 써서 하고 계신지.
네, 네. 딱히 신경을 쓰기보다는 그냥 자신감 있게 들어가는 게 좀 좋은 결과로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좀 장타가 좀 늘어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네.
어떤가요?
그것도 뭐 딱히 제가 홈런을 치고 싶어서 친 것도 치면은 정말 좋겠지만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한 타석 한 타석 소중하게 임한 결과가 그렇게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건 진짜 정말 그냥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요.
네.
많이 유연하시더라고요.
아, 네.
<laughs> 아주 다리를 이렇게 찢어가면서 수비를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유연한 편이세요?
네. 그래도 체구에 비해서는 좀 유연한 편인 것 같아요.
자신감이 있으시네요.
그래도 유연성은 좀, 네, 자신 있어요.
유연하시다. <laughs> 알겠습니다. 야구의 유연성 좀 중요하게 작용하나요? 저 잘 몰라서.
이게 저한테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면에서요?
일단 제가 체격도 크고 이제 달리기도 느린데 이제 거기서 이제 유연성이 있어서 이제 힘도 좀 좋게 나오는 것 같고 그만큼 장거리 타구도 많이 나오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상태잖아요.
네.
계속해서 더 보여줘야 될 시점이니까 우리 민혁 선수의 남은 시즌 목표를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냥 이 지금 느낌 그대로 시즌 끝날 때까지 잘 이어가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게 <laughs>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승환 선수가 지금 바라보고 갔는데. 알겠습니다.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세라젬 애프터게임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좀 많은 선수들이 활약을 보여준 아주 짜릿한 경기이지 않았나 싶은데요. 우리 팬분들도 짜릿하지만 편안한 오늘 하루셨길 바라고요. 저희는 곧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Moreno! Let's go.